이렇게
음, 이거 언제 다 조립하지?
이거 뭐야?
이거 마주 거 장난감 넣는 거랑 그리고 서랍이랑 옷장이랑 그거 다 엄마 아빠가 <laughs> 만들어야 돼.
이거 어?
엄마 아빠가 다 만들어야 돼.
어?
다 만들어야 돼. 오늘. 오늘 다 할 수 있을까? 마주 방 어디야? 마주 방 어디 있어? 마주 방 여기지. 이리 가봐.
음.
마주 방이지. 그건 이제 거실로 갈 거야.
어?
거실에 갖다 놔야지.
엄마 이거 치워지?
응, 그거 아빠가 나중에 치워주실 거야.
어? 엄마 이거 뭐야?
이거 옷 정리할 거. 여기, 여기 이제 마주 여기 옷장이야. 여기, 응.
뭐
그거, 저거는 우주 기저귀.
마르고 우주 길이야?
응.
응?
쭉 가봐. 쭉 가봐.
응?
거기 엄마 아빠 방. 엄마 아빠 코 잘 거야, 여기. 이거, 이거 이제 프레임 빼고. 아, 프레임 빼면 높이가 대충 맞으려나?
엄마 이거 뭐야?
그거 찍게. 그거 거기다 일단 냅둬. 여기 티비 보고.
엄마!
음.
집에 내려라.
지금 티비 안 나와. 다 꺼놔놨어.
어?
이따가 큰 티비 설치할 거야.
어?
여기가,
우리가
여기가 아빠의 게임룸이다. 그다음에
엄마야, 엄마.
잠깐만. 우리 테이블.
아무도 오셨죠, 엄마?
맞아, 아빠가 이따 여기다가 큰 티비 설치할 거야.
응.
어머, 플레이스테이션 언제 갖다 놨어? 헉! 언제 갖다 놨지 이걸? 대박.
왜 엄마?
저거 아빠가 갖다 놨네?
그거
Yeah.
이거 진짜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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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진짜 이거 쳤다.
그거 말고 우리는 사이즈를 봐야 돼. 킹 말고.
킹 이거.
킹 아니고.
킹 이거.
트윈 아니고. 우리 이거 사야 돼, 이거. 캘리 킹.
킹 킹 킹 가지고.
캘리, 캘리포니아 킹. 그게 엄마가 볼 땐 제일 나은 것 같아.
엄마.
여기서 만져보고 사야 되면 되는데.
아빠?
딱딱해.
아빠 어디 갔지? 아빠 어디 갔지?
아빠 화장실? 여기 사람 너무 없다고 <laughs> 자, 자기들끼리 너무 저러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너는 왜 눕고 난리야? <laughs> 너는 왜 눕는 거야? <laughs> 어, 자기 샤워 가운 저기 있다. 남자 거. 야. 어, 이거 예쁘다. 아? 어지럽다고? <laughs> 그렇게 뒤집었으니 어지럽지. 사이즈는 막, 어. 좀, 어, 진짜 많이 나와 보이네, 이렇게 보니까. <laughs> 네?
이것이 바로 베키스. 베키스.
양손은 무겁게. 우리 아들은 뭐 하세요? <laughs> 저기요. 양손 가득. 자기야, 그 비계 놔줘. 이제 마주 안 하니까 괜찮아. 아, 나무 다 띄었어.
진짜 참말. 넌 나 없이 뭐 하냐? 어? 나 없이 살 수 있냐? 어? 아이.
여보, 지금 우리 아파트에 있는 조립 다 누가 했지?
그거는 내가 안 보여주고 싶어서 안 한 거지.
<laughs>
보여주고 싶었으면 벌써 끝났어.
진짜 웃기네. 맞지, 문? 문 고리 방향 맞지? <laughs> 한번 하고 이, 다 하면 쪼이자.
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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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no, no.
그거 이거 아빠 거야, 아빠 거. 아빠 거 옷장? 아빠 거 회사 옷 넣을 옷, 옷장? 좀 많이 빈약한.
아빠 사장이 높게?
가자.
아, 네,
<laughs>
자, 마지막 잡고 아빠한테 패스. 그렇지.
엄마야!
아,
아빠 빼냈다.
잘했어. 가서 또 해봐. <laughs> 어이구, 잘하네. 속도, 속도 너무 느린 거 아니야?
타고.
아니야, 마주한테 빨라. 어, 거기 매달리면 안 돼. 여기는 매달리는 거 아니야.
어?
응, 매달리면 안 돼.
많이 이치, 운, 했지.
응, 운동했지?
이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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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.
음. 어, 귀여워. 잘 어울려. 색깔이 막시랑 똑같은데?
음.
<laughs> 끝났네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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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
아, 없어요? 좀 있으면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, 저 사람. 제가 그랬어요.
귀여워.